북한이 한국 공무원 총격 사건에 대해 이례적으로 사과를 표했다고 비비씨가 보도했습니다. 연평도 인근에서 실종된 공무원의 피격 사망 사건과 관련해 북한이 사과를 표하는 내용의 통지문을 청와대 브리핑을 통해 공개했습니다. 조선노동당 명의의 통지문에는 북측 수역에서 뜻밖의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했다면서 문 대통령과 남녘 동포들에게 커다란 실망감을 더해준 데 대해 대단히 미안하게 생각한다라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트럼프 대선 불복 시사 발언에 미 상원이 평화로운 권력 이양 결의안을 통과시켰다고 에이비씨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대선 패배 시 평화로운 권력 이양을 약속하냐는 질문에 즉답을 피했고 우편투표를 통해 선거를 조작할 수 있다는 주장을 제기하며 불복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이 발언에 민주당 미 상원은 평화로운 권력 이양을 재확인하는 결의안을 발의하였으며 공화당 의원들도 찬성표를 던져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세르비아의 mig 이십일 전투기 한 대가 임무 중 보스니아와 세르비아 국경 근처에서 추락했다고 세르비아 국방부가 밝혀 에이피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세르비아 국방부는 mig 이십일 전투기가 정기적인 비행 임무를 수행하고 있었으며 브라시나 마을 근처로 추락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추락 원인은 조사 중이며 조종사 중 한 명이 사망하고 주민 한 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전했습니다. 베트남 경찰이 재판매를 위해 포장된 삼십이만 개의 중고 콘돔을 적발하였다고 씨비에스 뉴스가 전했습니다. 베트남 경찰은 삼십이만 개의 재활용된 중고 콘돔이 새 것으로 재포장된 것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호치민시의 인근 한 공장을 급습해 재활용 현장을 적발했으며 공장 주인은 다른 사람에게서 콘돔을 구입해 세탁하고 모양을 바꿔 재포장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이미 얼마나 많은 중고 콘돔이 재판매되었는지는 확인되지 않았으며 경찰은 중고 콘돔의 행방을 추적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서 중국 대사가 미국을 향해 비난 발언을 했다고 씨엔엔이 전했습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회의에서 미국과 중국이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으로 날이 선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중국 대사는 미국이 유엔과 안보리 무대를 남용해 바이러스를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가짜 뉴스를 퍼뜨려 대립과 분열을 조장하고 있다고 비난했으며 이에 러시아 대사도 중국을 지원했습니다.
미국 대사는 오늘 논의에 나온 내용은 놀랍도록 역겨울 정도라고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유엔 사무총장은 미국과 중국의 관계가 매우 위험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